안녕하세요, 플레이 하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카페에 왔는데요. 고양이도 있어요. 여기 키우는 고양이요.
네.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하울이랑 여기 고양이 카페는 아니고요. 여기에 파충류 종류도 있고 거북이, 물고기, 여러 종류 뱀도 있고요. 하울이가 정브르를 엄청 좋아하는데 제주도의 정브르 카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치 하울아?
응.
자, 밖에 뭐가 있나 한번 볼까 하울아?
예.
소개해줘. 비를 맞으면서 하울이가 야외에 있는 동물들한테 밥을 주겠답니다. 먼저 염소 흰둥이한테 당근을 주고, 꿀꿀대는 우리 미니돼지 복남이한테, 오,
너 먹니? 먹네? 여기도 있고,
채식하네.
여기가,
여기가 이 복남이네 집.
검은토끼, 검은토끼. 오세요, 검은토끼. 검은토끼 먹고 싶고요. 여기 검은색 검은색.
아, 토끼들 잘 먹네.
들어가면 육지거북이 있습니다.
육지거북. 네, 여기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육지거북이 있습니다. 육지거북아 먹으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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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를 좋아하고.
온다, 온다, 온다. 오우, 오, 뭐야, 입에.
아까 저기 똥 있었거든요. 거기 제가 깔아앉았어요.
똥을 지금 깔고 있습니까?
응.
온다, 온다, 온다.
와, 온다, 온다, 온다.
진짜 하울이 말대로 똥을 깔고 있었습니다.
꼭 앉아서 망에 꽂아주세요. 오, 잘 먹어. 오, 하울아, 입속에 넣어줘. 입 안에 넣어줘. 오, 잘한다.
오, 왔다, 왔어.
오, 왔다.
설국이도 왔어, 설국이.
하울아, 입을 아 벌리면 입 속에다 넣어줘. 그렇지, 그렇지.
얘가 만수르인가? 얘가 만수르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 소리도 내. 오구, 입을 좀 크게 벌리면. 옳지. 오구, 잘한다.
오호! 잘 먹네.
아, 도마뱀도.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제가 옛날에 도마뱀도 좋아했거든요.
하울이가 분당에 있을 때 정부르 가게에 가가지고 도마뱀을 엄청 많이 보고 왔어. 그치 하울아?
사진도 제가 좋아하는 도마뱀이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하울이가 좋아하는 도마뱀이 바로 crested gecko 도마뱀.
아빠가 좋아하는 거는 leopard gecko 도마뱀.
누나가 키우던 도마뱀이거든요.
맞아, 맞아. 지우 누나가 키우던 거지, 하울아.
응.
Bearded dragon도 있고요. 아르헨티나 tegu래요. 소라게? 갑자기?
근데 이따가 집에 가서 다시 거북이 집을 꾸며줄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오늘 여기 온 목적이 뭐였어요, 하울아?
살려고.
뭐 사려고 왔지, 하울아, 여기?
모르겠어, 잘.
뭘 몰라.
아, 히터랑 그거 조명 사러 왔습니다.
히터랑 조명이랑 사러 왔지.
오, 안 움직이네.
예, 아, 가만히 있진 않지만 그래도 순한 편이기는 해요.
<laughs>
자, 손 펴봐봐. 얘는 떨어지지 않을 거야. 붙이려다 보니까 딱 붙어 있을 거야. 요렇게 생긴 crested gecko라고 하는 친구예요.
우와.
조금 가까이 가도 괜찮을 거야.
느낌이 어때, 하울아?
잘 봐봐.
그냥 그런데
그냥. <laughs>
만져봐라. 이렇게.
쓰담 쓰담.
반대손으로. 그렇지.
점프할 거예요, 지금 자세가?
오, 진짜네?
우와.
잘 안 보여.
하울이는 안 보이지, 지금.
내가 앞으로 옮겨줄게.
되게 순하다.
이렇게 계단처럼 만들어주면 얘 턱 밑에 손 넣으면 얘가 발을 올려. 그럴 때 이렇게 떼주면 올라가.
오.
할 수 있겠어?
응.
다시 얘 얼굴 밑으로 손을 내밀고 발을 올리면 떼주면 올라가.
지우 누나가 이렇게 핸들링하면서 데리고 놀던데, 그치?
맞아요. 점프! 개구리처럼 뒷다리 모으면 점프한다는 뜻이에요.
아.
아,
느낌이 어때, 하울아?
까칠까칠한 느낌이야.
1년 정도 된 아이, 얘가 성체인데 얘도 얌전해.
우와.
이렇게 만져보면 손 딱 펴봐봐. 너 손을 잡아서
우와.
얘도 가만히 있을 거야.
우와.
이건 몇 년 정도 됐어요?
얘는 2년 됐어요.
2년 되면 이렇게 크는구나.
네.
이 가시가 돋았네.
걔는 아까 친구보다 조금 더 거칠거칠할 거야. 거꾸로 만지면 아파. 머리부터 꼬리로 이렇게 쓰다듬어줘야 돼.
음.
그래야지 비늘이 이렇게 누운 상태로 이렇게 만져지기 때문에. 얘는 수염 봐봐. 확실히 이제 턱수염 도마뱀이라는 게 좀 표가 좀 날 거야.
까매? 어, 어.
조금 까매.
얘는 암컷이어서 좀 덜 까매요. 수컷들은 훨씬 더 까매지고 거북이는
음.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또.
너무 많이 걸렸어.
오!
제가 키우는 거북이도 있죠? 블랙이.
하울이가 집에서 키우는 블랙이가 common musk turtle이거든요. 여기 common musk turtle 작은 친구들도 있네요.
이게, 저게 호선이가 키우는 거북이에요.
아, 호선이가 키우는 거북이가 Eastern mud turtle 종류래요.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